자, 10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X축 위의 점 A와 Y축 위의 점 B가 있다고 해요. 이때 그림과 같이 점 P와 점 Q가 PA랑 QB의 길이가 같음을 만족하면서 점 AB에 한없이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이때 PQ와 AB의 교점 R의 좌표의 극한값이 요놈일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해요. 됐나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어떻게 할 거냐. PA의 길이랑 QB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얘를 어떤 미지수 하나로 표현하겠습니다. K라고 할게요. 됐나요? 그럼 점 P는 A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K만큼 떨어진 애니까 2-K, 0이라고 쓸 수 있고요. 점 Q라는 건 B를 기준으로 위쪽으로 K만큼 떨어진 애니까 0,1 플러스 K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점 P와 점 Q가 P, 0, 0, Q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미지수가 두 개니까 미지수 하나로서 표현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때 내가 이제 교점 R의 좌표를 구해야 하는데 이 교점 R이라는 건 AB와 PQ의 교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AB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을 거고요. 그 다음 PQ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겠습니다. 자, 우선 AB는 2,0과 0,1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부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리고 y절편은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이 나옵니다. 그 다음 PQ는요. 2-k, 0, 0,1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y는 x 증가량분의, 이번엔 반대로 빼볼게요. Y 증가량 x 플러스 y절편 정리해주면 k-2 분의 k 플러스 1 x 플러스 k 플러스 1이 나와줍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이건 왜 화살표로 나와 있지? 잠깐만요. 요거 는이죠. 자, 그래서 이제 교점 찾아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1과 y는 k-2분의 k 플러스 1 x 플러스 k 플러스 1 요놈의 교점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이제 교점 찾아볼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1과 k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 x 플러스 k 플러스 1이라고 보고 양변 1은 사라질 거니까 이제 x에 관한 식은 우변으로 넘겨서 정리하겠습니다. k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 플러스 2분의 1 x는 k 좌변 넘기면 마이너스 k.
됐죠? 여기까지. 자, 그래놓고 이제 얘를 통분해주면 2k-4 분의 2k 플러스 2죠. 거기다가 k-2 x는 마이너스 k. 자, 이제 정리해주면 2k-4 분의 3k x는 마이너스 k가 나와줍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x를 구하기 위해서 요놈의 역수를 양변에 곱해주면 3k 분의 2k-4에다가 마이너스 k를 곱해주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때 k를 약분하기 전에 잘 보세요. 지금 우리 지금 Q가 B에 가까워지고 P가 A에 가까워지니까 K는 0에 가까워지긴 하지만 0은 아니에요. 맞나요? 그리고 그 길이가 0보단 살짝 큰 애겠죠? 그래서 0의 우극한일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내가 결국 찾고자 하는 건 limit K가 0의 오른쪽에서 다가왔을 때, 맞아요. 그때 교점 R이 어디에 가까워지는지가 알고 싶은 거예요. 됐나요? 그럼 나 이거 K 약분해도 되죠. K가 0이 아니니까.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4에 가까워집니다. X가. 됐죠? 자, 그럼 X좌표 찾았으니까 이제 Y좌표만 찾으면 되잖아요. 그 Y좌표는 여기 대입하는 게 훨씬 쉽겠죠. 됐나요? 그래서 얘는 지워버리고 x에다가 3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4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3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4 플러스 1이 되고요. 위아래 마이너스 2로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3으로 통분해주면 k 플러스 1이 나와줍니다. 아, 그래서 r이라는 게 x좌표는 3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4고 y는 3분의 k 플러스 1이구나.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적어주면 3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4, 컴마 3분의 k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럼 k가 0으로 가게 되면 k에 0을 대입하면 되니까 3분의 4가 되고 3분의 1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얘가 A, 얘가 B입니다. 그럼 얘네 둘을 더해서 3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3 곱하기 3분의 4 플러스 3분의 1이 되고 3 곱하기 3분의 5가 되면서 약분 5라는 답이 등장합니다. 됐나요?